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어떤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거냐면, 내 남자가 바람날 수 있는 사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연애도 하시고 결혼도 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내 남자가 이제 바람을 좀 필 수가 있는 그런 확률이 있는 사주 구성을 한번 예시로 들어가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그에 따른 개운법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정 일주가 나오게 될 텐데요. 혹시 내 일주가 오늘 말씀드리는 사주 구성에 해당되지는 않는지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 지인분의 사주가 오늘 말씀드리는 사주 구성과 좀 비슷하거나 일주가 겹친다 그러면 알려주시면 좋겠죠. 어떻게 조심을 하셔야 되고 개운은 어떻게 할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사주를 한번 적어볼 건데 시간은 모르기 때문에 3주로 한번 적어볼 거고요. 실존 인물의 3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인지는 제가 좀 맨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여자분이신데요. 여자분이시고 이분은 이제 무술일주예요. 그래서 무술일주 자체에 대해서 제가 정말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사실은 많아요. 그리고 갑술월에 태어났습니다. 갑술월. 그리고 기묘년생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십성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무토로 태어났죠. 무토로 내가 태어났다. 그래서 일간 아신 부분이 무토가 되는 거고요. 이 술토 다 비견이죠. 이 기토는 겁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갑목과 묘목 같은 경우 여러분 다 이제 나무 기운이에요. 나무 기운. 그리고 기토, 술토, 술토 다 토기운에 해당을 하죠. 그래서 이 여자분의 사주는 전체적으로 이제 나 자신이 토기운으로 태어났다. 근데 그 주변 구성들이 토기운과 그리고 목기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 여자분은 이제 걸록격이기 때문에 내 주변에 이제 동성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내 주변에 동성이 많다. 비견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나무의 세력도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도 있다. 이 나무는 이 여자분의 사주에서 관으로서 나를 극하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사주팔자 자체에 이제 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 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은 남자를 내가 내 운명의 기본적으로 가지고 태어났다. 그러니까 평소에도 이 남자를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남자를 원하고 그리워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사주팔자라는 것은 내 운명의 약간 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떤 운명의 지표가 되는 것이고 내 주변의 상황이나 환경 이런 것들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사주에 이렇게 관을 여자 사주에 가지고 태어났다. 그러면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남자가 앉을 자리가 사주팔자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남자가 앉을 자리가 있는데 남자가 막 못 들어오게 막아요. 그러면 그게 더 부자연스러운 게 되겠죠. 그래서 사주에 내가 이제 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연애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많고 내가 노력을 굳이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어쩌다 보니까 연애를 하고 있고 또 헤어졌는데 또 연애하고 있고 이런 형태가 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여자분 입장에서 이 관이라고 하는 게 지금 어릴 때부터 들어왔어요. 지금 연주하고 월주에 싹 다 지금 관이 있죠. 그러니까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초년부터 청년기, 즉 인생에 아예 초년부터 남자가 사주 안에 확 들어왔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 때부터 내가 남자하고 인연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사주입니다. 완전 어릴 때부터 남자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내가 한 20, 30대 정도 되는 청년기를 보낼 때도 지금 남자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부터 잘 보셔야 되는 게, 자, 천간 살펴볼게요. 천간에 이 갑목이 편관으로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럼 내 입장에서 이 편관은 약간 좀 매력적이나 나쁜 남자입니다. 그리고 이 갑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양하죠. 그리고 이 갑목은 술토를 만났어요. 이 갑목은 지금 양지에 놓이게 됩니다. 이 양지는 아기가 잉태에서 엄마 뱃속에서 이제 자라나고 있는 그런 에너지죠. 그래서 아직 완전히 채 자라지도 않고 성장하고 있는 단계, 그리고 이게 물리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세상 밖으로 태어나지 않고 엄마 자궁에 아직까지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약간의 그런 불완전함, 그리고 미성숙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남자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겉은 되게 남자다운데 어딘가 외적이든 내적이든 불완전하고 약간 미성숙하고 약간 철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남자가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무토 입장에서는 이 갑목한테 극도 받고, 그리고 어쨌든 나한텐 관이기 때문에 내가 좀 원하게 되겠죠. 이 갑목이라는 이 남자가 나를 좀 좋아해주고 나를 지켜줬으면 좋겠다. 왜냐면 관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 이 갑목은 무토가 아닌 기토하고 합을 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너무 약간 좀 마음이 아프다고 해야 할까요? 이분의 사주를 열었을 때 어떻게 이렇게 사주 구성이 요렇게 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저는 이제 감정이입을 좀 잘하는 편인데, 진짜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진짜 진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겠다. 왜냐면 이 술토 안에는 여러분 신금과 정화와 무토가 있죠. 그래서 이 정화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여자분이 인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를 이렇게 좀 내 쪽으로 끌어오는 그런 매력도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묘목과 갑목을 계속 끌어오려고 하겠죠. 근데 이 갑목은 이 기토하고 붙어 먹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기토는 내 입장에서는 겁재로 해가지고 내 라이벌이다, 내 동성 라이벌, 내 친구, 약간 이런 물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남자랑 눈이 맞았어요. 눈이 맞았는데 그 남자가 어쨌든 편관이기 때문에 나한테는 상처를 주는 남자죠. 그런데 매력도 있고 나는 그 남자한테 끌리고 보호를 받고 싶어요. 근데 이 갑목이 결국에는 어때요? 내 친구하고 붙어 먹는다. 그럼 내 입장에서는 내가 마음이 가는 남자가 있는데 내 남자가 바람이 난 거죠. 요런 흐름 이렇게 천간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지지 부분에도 그런 비슷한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요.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정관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가 정관이죠, 묘목이. 그럼 정관은 편관과는 다르게 나를 보호해주는 남자죠. 그러니까 이 편관은 나를 어느 정도 지켜주지만 한 50% 정도 지켜준다. 아예 안 지켜준다는 게 아니에요. 지켜줄 때는 또 지켜주고 보호하고 챙겨줄 땐 또 챙겨줘요. 그런데 나쁜 남자적인 그런 요소가 있고 약간 나를 와일드하게 제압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갑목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그런 느낌이 더 강해지겠죠. 그런데 이 묘목으로 정관을 가지고 있어요. 묘목이기 때문에 되게 예쁘장하기도 하겠죠. 예쁘장하고 조금 섬세하기도 하고 묘목이기 때문에 예술 분야에 속한 남자이기도 하겠네요. 그래서 약간 화려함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남자가 초년기, 어릴 때부터 들어온다. 그래서 이 여자분은 9세 대운을 보니까 이 여자분 대운수가 9예요. 9세 대운에 을의 대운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이 을목 자체가 이 여자분한테 정관이거든요. 그러면 이 9살 때부터 남자가 계속해서 들어왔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남자가 들어왔다. 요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근데 이 묘목 정관도 결국엔 어때요? 묘술합을 합니다. 내 비견, 내가 가지고 있는 비견과 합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청년기까지 남자 관계가 어때요? 다사다난하다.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기고 눈도 맞을 수 있어요. 서로 간에 호감이 있다. 그런데 내 친구하고 바람이 나거나 내 친구하고 붙어먹거나 이렇게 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자 사주에서 이제 비겁이 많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비겁하고 내 남자인 관은 서로 극하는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관을 끌어올려고 하고 나는 이 남자와 만나고 싶은데 내 주변 사람들이 방해를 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겠죠. 그런데 가장 그 비겁의 흉작용이 커질 때는 뭐냐, 언제냐. 요 사주처럼 비겁이 내 관과 직접적으로 이렇게 붙을 때 흉작용이 가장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 구조에서는 내 남자가 내 친구하고 바람이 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더 상처가 되는 것은 뭐예요? 비겁이기 때문에 애꿎게 먼 사람이 아니에요. 이 겁재 같은 경우는 아예 내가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비견은 내가 아는 범주 안에 애꿎게 먼 사람이 아니라 내 주변 친구들, 동료 이런 느낌이거든요. 내가 아는 범주 안에 있는 분이에요. 이 비견이라는 거는. 근데 이런 사람하고 내 남자하고 이렇게 붙어 먹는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겠죠. 그리고 어린 나이부터 시련을 겪어요. 시련. 그래서 약간 내가 마음속에 상처도 있고 자존감 이런 부분도 낮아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여자분의 사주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인디 가수인데요. 바로 밍기뉴님의 사주입니다. 밍기뉴님은 인디 가수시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밍기뉴님 음악을 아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고 이제 유튜브에 플레이리스트 같은 걸 검색을 해보시면 정말 많이 떠요. 밍기뉴님의 음악이. 그리고 정말 음악성이 좋고 밍기뉴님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크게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사주 자체 구성이 남다르죠. 그런 이별이나 사랑의 아픔, 그리고 시련, 그리고 이런 경우는 내 남자를 이제 빼앗겼죠. 그러니까 약간 짝사랑 형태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인간사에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애환들, 그리고 인간관계의 그런 복잡함, 여러 가지 회한들, 허무함, 이런 것들을 상당히 다방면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어린 나이부터 관이 들어와서 남자의 그런 사랑이나 연애 감정, 이별, 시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경험이 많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직접적으로 밍기뉴님의 사주를 한번 보게 된 이유는 이분이 나이가 되게 어리세요. 어리신데도 음악을 들었을 때 그 가사를 제가 봤을 때 정말 어떻게 나이가 이렇게 어린데 요런 가사를 썼을까? 이런 멜로디로 이렇게 사랑과 시련과 아픔을 요렇게 표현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주를 딱 여는 순간에 진짜 그럴만하다. 예술가로서의 그런 면모라든지 아니면 어릴 때부터 겪었던 그런 사랑의 아픔과 시련의 그런 정도가 정말 정말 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밍기뉴님의 사주는 그녀가 이제 무술일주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말 예술성이 높고 고독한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는 사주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밍기뉴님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한번 유튜브에 밍기뉴님 이름을 쳐서 그녀가 부른 노래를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추천곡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그대 차가운 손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을 절실하고 담백하게 담은 곡인데요. 전체적으로 노래를 들으시면 이렇게 가을바람이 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녀는 10월생이죠. 술월에 찬 바람이 불 때 태어났어요. 가을 바람이 마음을 후벼 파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좀 쓸쓸하면서도 좀 애처로운 그런 사랑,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곡이니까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나랑 도망가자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 노래도 예술성이 깊은 노래라고 할 수 있어요. 속세를 벗어나서 나랑 도망가자, 떠나자, 사랑의 도피를 하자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밍기뉴님의 노래를 듣고 이제 여러 사람들이 플레이리스트를 유튜브에 만들었는데요. 그 플레이리스트의 제목을 보시면은 자존감 낮은 연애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자존감 낮고 너무 슬프고 애처로운 사랑이다. 그녀의 노래들이 풍기는 이미지가 이 사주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녀가 몇 시에 태어났는지도 알고 싶어요. 오늘은 내 남자가 바람날 수 있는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목 자체는 조금 자극적일 수 있지만 비겁과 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비겁이 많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조금 남자 관계에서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여자분들 뿐만 아니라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비겁은 이제 재화도 극하는 관계에 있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비겁이 많은 사람의 사랑은 좀 다사다난할 수가 있다. 그런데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경우, 비겁이 많은 게 연애사에 정말 정말 힘들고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경우는 이렇게 비겁과 내 이성이 합쳐질 때입니다. 그럼 직접적으로 흉작용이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겠고요. 그런 사주를 가진 실존 인물의 삼주를 한번 같이 풀어봤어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고 애정하는 가수니까요. 제가 추천드린 음악도 링크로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보시면서 이 3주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곱씹어 보세요. 그 3주가 주는 느낌 그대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예술가들의 사주를 같이 풀어보는 시간 앞으로도 계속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연예인이나 예술가 분들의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풀어드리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